서울의 봄, 12.12 군사반란의 진실을 그린 영화. 김성수 감독이 연출한 서울의 봄은 1979년 12월 12일 수도 서울에서 발생한 신군부 세력의 반란을 소재로 삼은 작품이다. 44년 전의 충격적인 사건을 바탕으로 한 영화로 김성수 감독이 이 작품을 통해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표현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 과거의 기억, 현실의 고민, 서울의 봄 제작 배경. 김성수 감독은 서울의 봄을 만들게 된 계기에 대해 아수라 이후 작품을 준비하다가 어려움에 부딪혔습니다. 그러던 중 2019년 서울의 봄 시나리오를 받게 되었고 그 속에서 어린 시절 경험한 한남동에서 참모총장 납치와 총격전에 대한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시나리오를 읽고 전율을 느끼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김 감독은 이 작품을 연출하는 데 있어 많은 고민이 있었음을 고백했습니다. 특히 시나리오의 내용 중 전두환을 중심으로 한 부분이 재미있었지만 그것이 반란군의 승리로 오해받을 우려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캐스팅의 중요성, 황정민과 정우성의 역할. 김성수 감독은 서울의 봄의 캐스팅에 큰 신경을 썼습니다. 특히 전두광 역을 맡은 황정민의 연기에 대해 깊이 이야기했습니다. 황정민의 연기는 불처럼 강렬하며 그의 전두광 캐릭터는 매력적이면서도 악당의 매력을 갖추지 않아야 했습니다. 김 감독은 황정민이 연기하는 순간 마음을 놓았다고 전하며 현장에서의 에피소드도 공유했습니다. 특히 황정민이 전두광 캐릭터에 완벽하게 몰입하고 촬영 장면에서 자연스럽게 연기한 모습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황정민은 자신의 특유의 강렬한 이미지를 살려가며 캐릭터에 완벽하게 녹아들어 전두광의 내면을 표현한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연출자와 배우의 협업, 정우성과의 고립된 연기. 김성수 감독은 정우성과의 협업에 대해 연기는 배우가 90% 하는 것이지만 감독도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정우성과의 협업은 서로의 아이디어를 나누고 공유하며 진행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김 감독은 서울의 봄 촬영 중에는 가끔 외롭다고 느꼈다고 털어놨는데 정우성과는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협업을 펼쳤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정우성의 연기에 대한 극찬도 이어졌습니다. 정우성은 이태신 캐릭터를 혼자 강인하게 남는 선비처럼 표현했다고 설명한 김 감독은 정우성의 외로움을 잘 표현하는 배우라고 칭찬했습니다. 정우성은 캐릭터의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하며 그의 연기는 현장에서 큰 감탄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마치 그 시대로 돌아간 듯한 느낌, 김성수 감독의 소감.
서울의 봄을 연출하며 김성수 감독은 자신이 목격했던 43년 전의 사건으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그 총격전을 목격했던 43년 전으로 소환돼 거기에 갇혀 있었던 것 같다. 잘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컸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영화를